자, 오늘은 어, 어느 날 어, 보니까 헤드라이트 에, 표면이 긁힌 듯한 요런 거를 발견했습니다. 제가 긁은 건 아닙니다. 뭐 손톱으로 긁어도 조금 깊은 손상이고요. 왜 긁혔는지 어, 아직도 모르겠어요. 누가 긁고 갔는지 아니면 뭐 제가 긁은 건 아닌 것 같은데 음, 어쨌든 그렇습니다. 요거 한번 복원해 볼게요. 일단 사포 육백 방짜리 종이 사포 준비하시고요. 어, 지금 뿌리는 건 물입니다. 물. 어, 뭐 비눗물 같은 거 뿌리셔도 되지만 그냥 물 뿌리시면 돼요. 예, 굳이 일부러 비눗물을 뿌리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뭐 수돗물, 생수 뭐 아무거나 그냥, 그냥 물, 물 뿌리시면 됩니다. 육백 방짜리 사포를 가지고 음, 지금 스크래치, 뭐, 어, 스크래치라고 표현을 할게요. 좀 넓은 부위긴 하지만 어, 스크래치 난 부분에 어, 평탄화 작업을 해주겠습니다. 평탄화 작업. 군대 있을 때 많이 했죠. 뭐만 하면 평탄화죠. 뭐, 에? 어, 어, 그렇습니다. 예. 아, 요 작업하실 때는 아, 어떤 느낌으로 하시냐. 음, 지금 어, 손상이 스크래치가 이제 가로로 이제 돼 있죠. 그럼 가급적이면 뭐 세로로, 세로 방향으로 샌딩을 치시는 게 조금 스크래치 잡는데 유리합니다. 뭐 그렇다고 뭐 둥글게 둥글게 그렇게 치면 안 되느냐, 뭐 그렇게 쳐도 뭐 안 될 건 없죠. 안 될 건 없습니다. 마음대로 하셔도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이렇게 치시는 게 뭐 잡는데 조금 빠르다, 예, 뭐 그런 거죠. 예. 작업하실 때는 어, 기존의 손상이 안 보일 때까지 어, 작업하시는 게 좋고요. 근데 손상 유무에 따라서 완전히 안 보이게 작업하려면 뭐 샌딩을 막 몇 시간씩 쳐야 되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어떻게 하면 되냐, 적당히 타협을 하는 거죠. 예. 항상 작업할 때는 항상 어, 요 정도면 됐어 하는 그런 마음으로, 어, 이 정도면 뭐 아마 괜찮네 하는 뭐 그런 마음으로. 왜냐, 이 채널은 다이하는 채널이니까, 그죠? 음, 그렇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 영상은 가급적이면 어, 자르지 않고, 예, 작업하는 모습은 자르거나 빨리 돌리지 않고 보여드릴게요. 뭐 중간에 쓸데없는 부분을 조금 빨리 돌리는 뭐 편집을 하고요. 가급적이면 이런 작업은 아, 빨리 돌리지 않고 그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약간, 어, 약간 남아, 약간 보이긴 보입니다. 아, 스크래치가 가로 방향으로 약간 보이긴 하는데, 어, 여기서 어느 정도 타협을 하셔야죠. 어, 저거를 샌딩을 조금 더 쳐서 잡고 갈 것인가, 아니면 뭐 요 정도면 됐지 하면서 그냥 넘어갈 것인가. 요거는 전적으로 작업하는 사람 마음입니다. 지금 영상 보시고 혹시 뭐 자기 차에 뭐 어느 정도 손상이 가 있다, 그리고 이런 작업을 하셔야 한다 하시면, 어, 적당히 타협을 하시라. 예. 왜냐? 자기 차니까 자기 마음대로 하셔도 돼요. 뭐 그런 거 있죠. 뭐 이, 어, 육백 방짜리의 사포를 몇 뉴턴의 힘으로 칠십오 회 반복 샌딩을 하라. 뭐 그런 거 없습니다. 그냥 하시면 돼요. 예. 저렇게 중간중간에, 에, 수건으로 닦아가면서, 어, 물기가 있을 때랑 없을 때랑 또 스크래치가 보이는 게 다릅니다. 음, 닦아가면서 작업하시면 되고요. 어느 정도 됐다고 판단이 드시면 그 다음 단계 한 천방짜리 사포입니다. 천방사포. 천방사포는 육백 방의 사포 작업한 표면보다 조금 더 넓게, 조금 더 넓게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어, 그리고 육백 방 작업할 때와 조금 다른 점은, 음, 육백 방짜리로 작업할 때는 이제 이 스케, 스크래치를 잡겠다, 스크래치를 없애겠다 라는 느낌으로 그 손상 부위를 보, 보시면서 작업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육백 방 이후에 하는 작업들 있죠. 지금 뭐 천 방짜리 하는 작업이나 나중에 사천 방, 육천 방까지 작업을 할 건데, 이제 그런 작업들은 요런 작업하면 스크래치를 잡겠다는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예, 천 방, 사천 방, 육천 방 요거 작업을 하실 때는 육백 방짜리의 스크래치를 없앤다는 생각을 하시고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육백 방짜리로 발생한 스크래치를 잡는다. 뭐 그런 마인드, 예? 그런 생각으로 작업을 하시면 돼요. 자, 사천 방짜리 사포입니다. 사천 방짜리. 어, 요거는 뭐 댓글에다가, 어, 링크를 남겨 두도록 할게요. 그리고 천 방짜리나, 어, 육백 방짜리 앞에 썼던 사포들 있죠.
예, 그런 사포들은 철물점 가시면 다 팝니다. 예, 철물점 가시면 팔기 때문에 굳이 뭐 판매 링크나 따로 이런 거는 남기지 않을게요. 집 근처 철물점 아무 곳이나 가면 됩니다. 철물점에 사포가 없다. 그 철물점 안 해야지. 그러면 예, 그 철물점 아닙니다. 예. 다 있어, 다 있어. 아무데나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 사천 방짜리 샌딩을 하실 때도 느낌은 앞선, 어, 사포의 자국을, 사포의 뿌연 걸 지운다는 느낌으로, 뭐 그런 느낌으로 계속 뭐 같은 말을 반복하지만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뭐 그런 게 있죠. 어. 지금 만약에 요 작업하면서, 어, 스크래치 깊은 게 보였다. 그러면 육백 방부터 다시 하셔야 돼요. 예. 요걸로 뭐 사천 방으로 뭐 열심히 더 많이 문지르면 저게 잡히겠지 하는 생각. 물론 잡히긴 잡히겠죠. 한 세 시간 문지르면. 근데 그렇진 않습니다. 예. 차라리, 어, 일단 스크래치 잡을 때는 낮은 걸로 화끈하게 잡고 가시라. 예, 그게 포인트라면 포인트네요. 그리고 마무리로 이제 육천 방짜리 사포, 스폰지 사포로 마무리를 해줄게요. 얘는 사포질하면 뽀독뽀독 소리가 납니다. 요런 소리. 물을 뿌려가면서 작업을 하시고요. 사실 뭐 그렇게 민감하지 않은 분이시라면 요렇게 육천 방 사포까지만 광택용 요 작업만 하셔도, 어, 만족하실 수가 있어요. 아, 이게 잘 안 보이네 라는 단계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조금 민감하신 분들은 이 이후에 또, 어, 완전 미세한 스크래치까지 잡는 그런 작업을 또 해 주셔야 되고요. 뭐 그거까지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뭐 이렇게 사포 작업은 끝입니다. 사포 작업을 끝난 상태에서 보시면 요 정도까지 됩니다. 요 정도까지. 지금 자세히 보시면 조금 보이는데 그냥 얼핏 우리 슥 이렇게 삭 삭 삭 지나가면서 보면 잘 안 보이는 수준까지는 만들 수 있다. 요 좀 깊은 애들 있죠. 예, 저런 애들까지 잡고 싶으시면 샌딩을 좀 더 하시면 되고요. 자, 이 상태에서 광택까지 올려버릴게요. 음.
육각 아답터랑 백업 패드를 연결한 거, 그 다음에 노란색 패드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노란색 패드, 중간 정도의 연마력을 갖춘 노란색 패드를 쓸게요. 그리고 컴파운드는 어, 지금, 지금 제가 쓰는 건 맥과이어스에서 나온 플라스텍스라는 플라스틱 전용 컴파운드라고 합니다. 근데 이런 게 없고 기존에 그 많이 썼던 맥과이어 유씨나 아니면, 어, 쓰리엠 쓰셨던 분은 쓰리엠 삼천 방 있으신 분들은 그거 쓰시면 돼요. 따로 이거 구매 안 하셔도 됩니다. 그거 쓰시면 돼요. 그리고 마스킹을 조금 해주고 할게요. 어, 안하고 그냥 귀차니즘에 그냥 하려다가, 그리고 영상 찍는데, 아, 여러분들도 혹시 또 실수하셔서 도장면 까먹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마스킹을 합니다. 예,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마스킹이란 건. 컴파운드를 바르시고 이렇게 돌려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막 눌러서 돌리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살짝만 눌러서, 막 그러니까 뭐 힘으로 엄청 꽉 눌러서 돌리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살짝 살짝 하시면 돼요. 이렇게 부드럽게 왔다 갔다 하시면 됩니다. 광택 패드랑, 어, 요 백업 패드는, 어, 댓글에 링크를 남겨 놓을게요. 그리고 컴파운드 같은 경우에는, 어, 뭐 컴파운드 워낙, 어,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워낙 또 종류가 많고, 어, 음, 종류가 많고 회사도 많고 그래가지고 아, 결론만 말씀드리면 한 이천오백 방에서 삼천 방급 이상, 아, 그 정도 컴파운드를 쓰시는 게 좋습니다. 뭐 브랜드는 크게 상관이 없어요. 어느 브랜드든지 이천오백 방에서 삼천 방 정도 되는 컴파운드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swirl이나 이런 거 좀 더 잡고 싶으시다 그러면 좀 더 돌려주시면 되죠. 예. 이런 건 많이 돌린 만큼 깨끗하게 잡히는 거니까. Swirl 같은 건 많이 잡혔죠. 근데 이렇게 점처럼 보이는 거, 이런 거는 스톤 칩입니다. 뭐 모래 알갱이 같은 게 뭐 고속주행하면서 날아가면서 부딪혀서 발생하는 그런 것들이죠. 지금 요 위에 살짝 남아있죠. 스크래치 두 줄 정도. 예. 그런 거는 적당히 타협을 하시면 됩니다. 이 정도면 잘 안 보이니까. 그죠? 자, 오늘 영상은 요 정도로 할게요. 뭐 그렇게 어렵진 않죠. 예, 헤드라이트 복원할 때도 이런 방식으로 복원도 가능합니다. 그거는 상태 안 좋은 헤드라이트가 오면 한번 더 작업을 해 드릴게요. 자, 그럼 여기까지 할게요. 고맙습니다.